어떤 부자가 있었어요. 자기 재산을 천국으로 가져가겠다고 자꾸 쫄라대는 거야, 하느님께. 하도 쫄라대니까 허락을 하셨어요. 단 재산을 가져오되 가방 한 개만 허락한다. 그래서 자기 전 재산을 털어서 싸구리 금괴로 바꿔놓고 죽기를 기다렸다가 마침내 죽은 거예요. 이제 천국 문 앞에 딱 도달하니까 문 앞을 지키고 있던 베드로 사도가 천국을 개업한 이래 뭘 들고 오는 인간은 처음 본 거 아니야? 아니 도대체가 뭐를 들고 왔냐? 하고 가방을 한번 보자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깜짝 놀라면서 하는 말이, 아니 도로 포장 재료는 왜 이렇게 잔뜩 가져왔어요? 그냥 천국 가면 전부 길에 깔린 게 금이야. 노후 보장, 사후 보장이 확실하게 준비돼 있어. 어디 가면?
천국 가면.